네, 뭐 마무리가 어느 정도 됐으니까 빠르게 한번 볼까요? 여기가 잡았으니까 넉집이고요. 잡아서 8, 10, 10석 집, 18, 20, 25, 29, 30, 36, 40, 47집 반이 났습니다. 여기가 반집이죠. 백이 끼워 이으면 5, 10, 17, 26에 30, 30석 집, 37, 40, 여기가 5집 반이요. 45집 반. 아, 여기 한 집 더 있네요. 46집 반. 지금은 조금 차이가 납니다. 미세하지 않고요.
네.
지금 46집 반 대 47집 반이면 지금 반면으로 흑이 지금 한 집 정도 여기 끝내기 하고 곳이 맛보기라면 네, 한 집, 두 집 정도.
네. 차이가 조금 벌어졌네요.
네, 차이 납니다. 근데 이지현 구단은 여기를 왜 잇죠?
<laughs> 공백.
아니, 지금 여기 이은 거 맞습니까?
<laughs> 네. 맞는데요.
이건 좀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당연히 여기를 끼워, 자체로도 여기가 큰 거 아닙니까? 여기는 끼워 이으면 여기 두 집 생기는 게 있어서 한 집이 낫다고 보면 끼워 있는 게 자체로 두 집에 이렇게요.
네. 아, 원래 네.
물론 이제 귀의 뒷맛이 이걸로 이제 깔끔해지긴 합니다만 굳이 이걸 둘 이유는 없는데요. <laughs>
자, 표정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과를 알고 있는 두 기사. 자, 빠르게 끝내기 수순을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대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뭐 당하도 이제 뒷맛이 없기 때문에 승부와는 무관할 것 같고요. 그래도 역끝내기 한 집 당한 느낌인데요. <laughs> 이거는 어차피 한 집 한 집짜리였다면 역끝내기 한 집을 당했으면 지금은 반면으로 두 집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막판에 좀 <laughs> 글쎄요. <laughs> 묘하게 마무리가 되네요.
<laughs> 자, 공백 빠르게 메워지고 있고요. 자, 공급이 되었습니다. 자, 혈전을 보여준 두 기사. 드디어 바둑이 끝이 났고요. 아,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개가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두 기사가 간단히 의견을 나누고 있는데요.
자, 상변의 자리.
굉장히 친한 기사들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개가를 하면서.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반면 두 집 흑이 남겼습니다.
그렇네요.
펜은 못 들어왔는데 이 바꿔치게 되면 짧진 않겠지. 그냥 살려서 적게 되겠네.
자, 아쉬웠던 자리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홍민표 구단. 어려웠던, 네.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오늘은 홍민표 구단이 굉장히 훌륭한 내용을 보여줬기 때문에 결정적인 부분에서의 아쉬움이 한 군데가 아닙니다.
네.
오늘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홍민표 구단도 쉴 새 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100넉 집 반승을 거두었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최선을 다한 홍민표 구단. 승부사로서 또 한 칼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지현 구단, 홍민표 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8강에 진출합니다.